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요즘에 공사비 이슈로 분담금 폭탄 맞는 경우 많은데요. 모든 사람들이 아는 우리나라 최고의 아파트라 불리는 압구정 아파트에서 분담금 폭탄 터졌다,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나랑 상관없는 아파트예요 라고 하지 마시고 이 내용을 알아야지만 향후의 재개발 재건축 흐름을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목이 이겁니다. 70층 압구정 아파트 분담금 폭탄 터졌다. 8억 더 내세요. 20평이 50평 갈 때 8억 더 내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러면 당연한 거지만 20평이 20평 갈 때, 30평이 30평 갈 때 8억을 더 내라고 하니, 즉 동평형으로 갈 때 8억을 더 내라고 하니까 환장하는 겁니다. 자, 근데 놀라운 거는 최근 들어서 고층 아파트를 잘 만들질 않습니다. 고층과 이제 뭐 고층이죠. 49층도 고층인데 49층과 70층 이런 거 하게 되면 성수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반포 구주공도 그랬었고 대부분 낮은 층을 선택을 했는데 압구정은 역시 다르군요. 70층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공사비 증액, 금융기간, 그러니까 공사기간도 늘어나서 금융비용 증액, 뭐 어떤 철근이라든가 이런 것들 더 많이 넣어야 되니까 증액, 그러면서 분담금이 엄청나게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즉 압구정 주민들은 분담금을 더 내는 한이 있더라도 초고급스러운 정말 프리미엄급 아파트를 짓겠다라고 선택을 한 겁니다. 자, 70층으로 짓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70층 아파트가 몇 개나 생기겠습니까? 그죠? 예, 지금 뭐 70층짜리로 높이 허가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못 짓습니다. 공사비 추가 분담금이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역시 압구정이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자, 그럼 한번 내용 보겠습니다. 자, 서울 주요 재건축 단지의 추정 분담금입니다. 압구정 2구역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파트고, 개포의 경우현이라는 아파트입니다. 경남 우성 현대 앞글자를 따서 경우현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이것도 그 주목받는 그런 재건축 대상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잠주 5단지 뭐 잘 알고 계실 거고, 여의도에서 가장 빠르게 추진하고 있는 한양아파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추정 분담금을 보게 되면은 전용 108제곱미터 보유한 조합원이 동일평형 받을 때를 기준인데 압구정 2구역은 한 8억 정도를 더 내고요. 경우현도 7억 3천을 더 냅니다. 뭐 압구정이야 지금 70층 높이고 압구정 자체가 원래 사업성이 뛰어난 곳은 아니기 때문에 요게 이해는 됩니다만 사실 얘는 좀 이해가 안 가요. 왜냐면 얘는 굉장히 사업성이 좋은 단지들입니다. 예, 그래서 야, 분담금이 이렇게 높게 나온 거에 대해서 좀 의아스럽기도 하고요. 잠주 5단지라든가 한양아파트는 오히려 환급을 받는데 얘네들은 여의도 한양은 알겠습니다만 용적률 혜택을 좀 받은 그런 지역이고, 잠주 5단지는 원래부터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뭐 이게 이해는 갑니다. 그래서 제가 놀라운 건, 아, 얘가 이렇게까지 높게 나올 리가 없는데라 생각해서 나중에 뭐 이런 것들 그 공람화를 봐서 사업성 분석을 하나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주 5단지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한 3, 4개월 전에 그 지역 사업성 분석을 해놓은 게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비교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봤을 때는 강남에 있는 아파트와 잠실 송파에 있는 아파트와 여의도에 있는 아파트를 비교했을 때 보통 우리가 강남 아파트를 가장 높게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내용만 놓고 보게 되면은 경우연보다 한양이라든가 잠실주공 구입하는 게 수익적인 면에선 더 좋습니다. 지금 계산상으로는 그렇게 나오겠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경우연 같은 경우가 얼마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단 경우연이 어디인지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여기가 매봉 도곡역이고요. 이쪽에 구룡역, 이제 이쪽에 개포 재건축 단지들이 있는 곳이죠. 그 바로 위쪽에 개포 경남, 우성, 현대 1차 이쪽인데 얘네들의 아파트 가격을 한번 보게 되면 경남 아파트부터 보겠습니다. 26억에서 25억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성 3차도 뭐 비슷할 것 같은데, 자, 우성 3차 30평대 했을 때 24억에서 25억 5천, 뭐 비슷비슷합니다. 현대 1차도 24억에서 24억 5천, 그러니까 뭐 24억 5억 정도 하는 그런 아파트 단지인데, 자, 그러면은 개포 경우연 같은 경우가 24억에서 25억, 그러니까 24억 5천 정도라고 해볼게요. 우리가 매입할 수 있는 금액이. 물론 108제곱미터니까 얘는 84제곱에서 그거보다 좀 작은 형태였기 때문에 뭐 7억 3천 아니고 한 6억 정도를 더 낸다고 가정했을 때도 24억 5천에다가 6억을 더 더하게 되면은 한 30억, 31억 요 정도의 비용을 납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정도의 금액이 되고, 이게 완성된 다음에 얼마의 가치를 갈지를 봐야겠죠. 그러면 강남권 33평 아파트 1억 2천은 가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한 39억. 그러면 수익이 한 8억 정도가 생기는 겁니다. 산술적으로는 그래요. 그럼 얘는 8억 정도의 수익이 생길 걸로 예상이 돼요. 31억을 투자해서 8억이 생겼다. 근데 잠주 5단지 같은 경우에도 얘도 가격대가 보게 되면은 26억 정도 합니다. 26억인데 분담금 1억을 오히려 돌려받죠. 그러면은 결국은 25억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완성됐을 때 얼마가 가느냐? 강남권에 한 80에서 85%는 갈 것 같습니다. 잠주 5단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은마랑 비견되는 거니까 뭐 85%, 90%도 갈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얘가 40억 정도였는데 40억 정도에 85%면 한 35억은 갈 것 같죠? 그러면은 25억 투자해서 35억이니까 얘가 8억 정도의 수익을 봤을 때 얘는 10억을 수익이 나는 겁니다. 심지어 얘는 31억을 투자했고 얘는 25억만 투자해서 수익을 이렇게 얻었기 때문에 수익률적인 면에서 훨씬 좋죠. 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지금 금액대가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라서 한 25억 정도 하는데 호가상으로 그렇고 뭐 25억이라고 감안하더라도 1억 5천 빼게 되면은 한 23억 5천 뭐 요 정도의 구입을 해서 얘 역시도 34, 5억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역시나 10억 넘게 수익이 생길 것 같아요. 비슷할 것 같은데 어쨌든 강남권에 있는 것보다 더 적게 투자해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사비가 많이 올라가고 사업성 여부에 따라서 굳이 강남 재건축이 아니더라도 다른 쪽의 A급 아파트가 강남권보다 수익은 더 좋을 수 있는, 물론 완공된 다음에 최종가는 얘네보다 얘가 당연히 높죠. 그렇지만 전체적인 사업성에 대한 이득금, 내가 실질적인 수익은 얘네들이 더 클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근데 압구정 2구역 같은 건 참 가늠이 안 되는 게, 얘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무시무시하죠. 한번 볼까요? 압구정 2구역이면 신현대를 얘기하는 거고요. 요런 정도가 108제곱미터 정도가 되죠. 그런데 금액이 얼마입니까? 43억에서 45억. 네, 뭐 44억을 호가로, 그럼 44억을 기준으로 했을 때 44억에다가 8억을 더 낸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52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52억을 내는데 전용 108이니까 대충 뭐 40한 2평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과연 이게 평당 얼마가 될 것인가? 이게 참 가늠이 안 돼요. 그러면 42평을 뭐 1억 5천 잡아볼게요. 1억 5천 63억이거든요. 63억. 평당 1억 5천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개인차마다 다 틀린데 저는 매우 매우 보수적으로 잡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 11억 정도 수익이 생기죠. 그런데 저는 뭐 2억도 갈 수 있다고는 봐요. 그러면 80억이 넘죠. 그러면은 이 정도 금액이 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저는 아마 이렇게 되지 싶습니다. 적어도 압구정은 상단이 열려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어떤 천장이 없어요. 그냥 가는 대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다 그러면 압구정동은 확실히 수익을 낼 것 같고, 압구정이 아닌 그 강남의 재건축은 상단은 막혀 있죠. 뭐 압구정이던 아니면 반포든 이런 쪽에 있는 한강변 아파트보다 높아질 수는 없기 때문에 그 한계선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는 다른 쪽이 좀 더 유리할 것 같고, 압구정은 진짜 돈이 있으면은 뭐 해볼 만한 거죠. 정말로 가격이 지금으로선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어쨌든 놀라울 정도의 분담금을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예상됐던 바가 압구정이 완공된 후에 어떤 2차 프리미엄, 입주 프리미엄은 엄청나게 세지만 사업성 자체 별로 좋지 않았어요. 용적률도 높고 중층 아파트잖아요. 그런데 진짜 압구정의 힘으로 그냥 가는 거죠. 돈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동네입니다. 압구정 소유자분들 진짜 부럽습니다. 네. 어쨌든 압구정 2구역은 70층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뭐 3구역을 위시한 뭐 여러 가지 주변의 압구정 아파트들도 층고를 높일 그런 계획을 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요것들을 이제 정비계획안을 제가 좀 살펴보고 사업성 분석을 제가 가끔 올리잖아요. 그럼 뭐 해봐서 어느 정도 수익성인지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 건데, 자, 좀 약간의 구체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50층을 70층으로 하게 되면서 굉장히 공사 기간이 늘어났고, 그런데 일반 분양가는 평당 8천만 원으로밖에 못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이죠. 만약에 분상제가 적용 안 되면 이거 평당 1억 2천 정도에도 이거 완판됩니다. 1억 2천 해봐야 33평이 40억이잖아요. 압구정 아파트 여러분 33평 아파트를 40억에 살 수 있겠습니까? 못 사죠. 완충. 그런데 지금 와, 8천만 원으로밖에 못 하는 거니까. 그럼 보세요. 평당 4천만 원이잖아요. 평당 4천만 원이면 33평 하게 되면 이게 얼마입니까? 4, 3, 12, 3, 13억 2천. 한 채당 13억 2천의 손해를 봐야 되는 거예요, 조합원들이. 그럼 이게 예를 들어 뭐 33평 동일한 평수로 한 1000세대 정도 했다. 그러면은 1조 3천억 정도를 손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상제, 와, 진짜 <laughs> 예, 억울하긴 하겠죠. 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비용이죠. 1조 3천억을 만약에 일반 분양 수익화했으면은 개개인에 대한 분담금이 거의 없겠죠. 왜냐면은 여기가 1900세대 정도 되는데 1조 3200억을 1920명인가가 나누게 되면은 한 7억 정도, 6억 8천, 6억 8,700 요 정도가 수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아까 8억 낼 거를 1억만 내면 되는 겁니다. 근데 분상제 때문에 8억을 내게 생겼죠. 그죠? 원래 일반 분양자들이 분담해야 될 것을 조합원들이 분담하는 꼴을 만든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죠. 분상제가 뭐 좋다 나쁘다 이런 제도가 아니라 어쨌든 그런 결과치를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경우연이 근데요, 놀라운 게 얘네가 사실은 같은 아파트 전용 110에서 새 아파트 분양받을 때 분담금이 7억 원대인데 저는 이거는 너무너무 보수적으로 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경우연이 사업성이 대단히 뛰어난 아파트입니다. 평균 대지 지분이 한 24평, 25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보통 15평 넘어가게 되면 사업성이 좋다고 평가를 받는데 이게 거의 손익분기의 기준점이 되는 건데 이 정도 되는 아파트 단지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가 사업성도 좋고 강남에 있는 재건축이라면은 사실은 분담금이 굉장히 작아야 되는 건데도 불구하고 높게 책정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기사에도 나오지만 추진위가 조합원 분양가를 일반 분양가와 같이 책정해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책정했습니다. 근데 누가 솔직히 일반 분양가랑 조합원 분양가를 같게 합니까? 일반 분양가를 훨씬 높게 하고 분양가를 좀 낮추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조정하게 되면은 실제로는 7억 정도의 분담금보다는 좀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반대로 잠주 5단지는 추정공사비를 낮게 책정했다는 우려가 나오는데 이거가 사실 정상이죠. 보통은 추진 단계에서는 당연히 좀 러프하게 잡고 나중에 이제 보통 공사비가 올라가더라도 처음에는 뭐 조합원들에도 호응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보통 보수적으로 안 잡는데, 그래서 잠실주공 5단지는 얼마로 했냐면은 일반 분양가가 7천만 원 후반대로 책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를 90% 초중반, 그러면은 약 한 7천 초반으로 잡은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 그 잠실 5단지에 대한 사업성 분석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조합원 분양가를 7천만 원 정도로 했고요. 일반 분양가를 8,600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훨씬 더 낮게 잡았죠. 다른 점은 뭐냐면 저는 공사비를 1,100만 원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잠주 5단지 정도면은 고급화 단지를 만들 거다. 완전 초고급화 단지로 하고 일반 분양가를 높일 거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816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좀 오버합니다. 816이면은 요즘에 그냥 일반 아파트도 빠듯해요. 근데 심지어 잠실주공 5단지처럼 랜드마크 아파트가 이 정도 공사비로 뭘 얼마나 예쁘게 짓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가격이 올라갈 것 같고요. 공사비는. 대신에 시간이 지나면서 일반 분양가도 높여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제가 사업성 분석한 것이 훨씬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가보시면. 이게 제가 잠실주공 5단지를 좀 분석했었던 내용이었는데 보시다시피 조합원 분양가는 7천 잡았고요. 일반 분양은 8,600을 잡았었습니다. 비례율 100%로 맞추고 공사비는 1,100만 원을 잡았어요. 공사비 여기 있죠? 1,100만 원 정도 잡았었습니다.
그래서 평형별 예상 추정 분담금은 동평형 때 갔을 때는 거의 뭐 동일한, 그러니까 내는 게 별로 없는 이 정도로 받았거든요. 2,300만 원 환급받는 정도로 계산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결과론적으로는 뭐 이것도 환급 받는 거니까 비슷한 결과치는 냈지만 여기서는 일반 분양을 낮추고 공사비도 낮추는 형태로 했는데 그게 좀 이해가 안 가고, 공사비는 높고 그 높아진 공사비만큼 일반 분양가도 높게 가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예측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잠주 5라든가 여의도 한양 같은 경우에는 계산이 쉬워요. 지금 매매 금액에서 추가 분담금이 없고 요 아파트가 나중에 완성되면 얼마로 갈까? 그 이득분만큼의 차익이 내 수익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압구정이라든가 이런 거는 참 예측하기 쉽지 않은 게 지금 얼마에 사서, 지금 아까 얼마였냐? 44억이었나요? 44억에 사서 8억 더 내서 52억 정도 돼서 얼마까지 갈까인데 얘는 진짜 뭐 예상 이상으로 팍팍 올라갈 것 같고, 이런 경우형 같은 게 조금 애매한 상태인데 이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한번 분석해서 아마 7억씩 내거나 이러진 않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뭐 많이 내야 한 2억 내외? 뭐 이 정도에서 막지 않을까 싶은데 꽤 차이가 많이 나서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제가 상세한 분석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압구정 아파트가 와, 무시무시합니다. 70층짜리 짓게 되고 분담금 많이 내지만 이런 선택을 했다. 저는 올바르다고 봅니다. 예, 압구정 아파트 70층 그 위치에 정말 1150만 원의 공사비를 들어가면서 70층짜리 짓는다. 야, 이건 뭐 군계일학이죠. 그죠? 예, 누가 감히 압구정에 덤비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진짜 부르는 게 값이 될 것 같다. 정말 그들만의 리그가 되는 그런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압구정 정말 사고 싶은데 돈이 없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